함께 인사하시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대한예수교장로회 총회가 2024 신년 감사예배 및 하례식을 열고 새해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 뜻대로 사는 한 해를 다짐했습니다. 총회 임원 노회장, 상임부위원장, 총회 직원 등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린 신년 감사예배는 21세기 대한예수교장로회 신앙고백서로 신앙고백, 부총회장 김영걸 목사의 기도, 회록서기 장승천 목사와 부회록서기 조현문 목사의 성경봉독, 한국장로성가단 하늘샘 중창단의 특별 찬양, 총회장 신년사 낭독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총회장 김의식 목사는 제108회기 주제와 같은 주여 치유하게 하소서라는 제목의 설교를 전했습니다. 김 총회장은 치유되지 않은 상처들이 사람을 죽음에 이르게 한다며 더 이상 상처를 끌어안지 말고 하나님 앞에 다 쏟아놓자고 말했습니다. 또 하나님의 사랑으로 서로 불쌍히 여기고 친절히 대하며 예수 그리스도처럼 원수를 용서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용서하면 그 다음은 하나님께서 우리 먼저 치유해 주시고 행복하고 축복되고 형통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상처 입은 치유자가 돼서 아무리 강파가 완악한 심령이 우리를 죽이려고 험담하고 비방하고 달려들어도 끝까지 선악간에 심판하시고 영광 거두실 줄 확실히 믿습니다.
이날 참석자들은 한국교회 예배 회복, 교단총회와 산하노회, 교회기관의 부흥 발전, 국가번영과 평화통일, 세계 선교와 선교사들을 위해, 한국사회 소외된 이웃을 위해 합심해서 기도했습니다. 또 어려운 이웃을 위한 특별 헌금을 하는 시간을 가져 의미를 더했습니다. 예배 후에는 참석자들이 서로 인사를 나누며 상처 입은 치유자로서 서로를 섬기는 한 해를 다짐했습니다. 지난 9월 총회 이후로 치유를 강조해온 대한예수교장로회 총회가 2024년 새해를 맞아 더욱 새로운 마음으로 진정한 치유자와 화해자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한국기독공보 신효선입니다.